안녕하세요. 현장인터뷰 이 사람의 정설화입니다. 청년이라는 단어는 무언가로 딱 정의하기가 힘든 세대인 것 같은데요. 누군가는 창업을 준비하고, 누군가는 시험 공부에 집중하고, 또 누군가는 자신만의 삶의 속도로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능성은 무한하다고는 하지만 어려움의 순간들도 많이 찾아오는 세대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진짜 광주 청년 정평호 청년위원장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와.
<laughs> 저는 아까 얘기를 나눴는데 먼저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KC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 청년위원장 정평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나만 이렇게 정이 가나? 네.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근데 제가 아까 소개했을 때 굉장히 강조한 단어가 있잖아요. 진짜.
그렇죠.
뭐 가짜 청년도 있는지는 모르지만 왜 진짜 청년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네네.
근데 진짜 청년 정평호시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뭐 나이를 속이고 뭐 가짜 청년도 있나요?
진짜 청년이라는 단어가 뭐 가짜 청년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은 아니고요. 사실 청년들을 기성세대들이 많이 대변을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청년들이 청년을 대변해 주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대학교를 졸업한 청년, 군대를 다녀온 청년이 보통 나이가 25 정도가 되거든요. 그 25부터 45까지를 청년으로 봤을 때 35이 딱 중간 지점이거든요.
네.
제가 청년위원장을 처음 출마했을 때 당시 나이가 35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진짜 청년, 청년을 대변하는 진짜 청년이라는 좀 컨셉을 가지고 광주 청년들을 좀 대변하고 싶다는 생각에 그렇게 좀 잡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들으면서 되게 사실 한쪽으로 이렇게 되게 안도감이 있었어요. 아, 나도 아직 청년이다.
<laughs>
<laughs> 근데 아마 보시는 분들도 그러신 분들 많으실걸요?
그러죠, 그러죠.
나도 아직 청년이다. 와.
모르셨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네.
여러분, 청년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네요. 너무 다행히. 그죠?
그렇죠. 기준이 아직 많이 높습니다. 45세면 아주 많은 분들이 청년이시죠.
그죠, 그죠.
네네.
청년이어야지. 그죠?
맞습니다.
아직 한 게 하나도 없는데 아직도 청년이 아니면 어떡해. 그죠? 네. 근데 활동을 굉장히 다양하게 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떤 활동들을 좀 하셨나요?
네, 사실은 제가 총학생회장이라는 걸 했었는데 대학교에서 이제 대표자를 뽑아서 학생들의 권익보호와 인권보호를 좀 해주는 학생 자치기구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학생들의 목소리를 좀 대변을 하다 보니까 저는 좀 제 적성에 잘 맞았습니다.
오.
누군가가 행복해졌을 때 저도 좀 행복감을 느낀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너무, 너무 아름답고, 예, 너무 미화적인 느낌이지만 사실 팩트는 그랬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네.
이제 그렇게 학교를 좀 졸업하고 정치 활동가라는 단어가 좀 무거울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조금 활동을 했었죠.
어,
대학생들, 20대 초반 청년들을 좀 대변하는 목소리를 많이 냈었었는데 기성세대들을 탓하고 싶진 않습니다.
네.
근데 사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청년들의 목소리가 전혀 대변이 되고 있지가 않았어요.
음, 어,
그러니까 무인도에서 저 혼자 외친다고 해서 아무도 저를 봐주지 않듯이 제가 처음 청년들을 좀 대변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그 순간에도 사회 분위기가 청년들을 좀 바라봐주는 시선은 아니었습니다.
네. 그게 몇 년 전이에요, 지금?
제가 졸업한 지가 벌써 한 1, 2년 정도 됐죠.
어,
09년도, 10년도 시즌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왠지 그랬을 것 같기도 한데, 네.
네, 그때도 사실 뭐 사회가 굉장히 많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곤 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청년들이 좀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난색을 표했던 선배님들이 좀 계셨지 않나.
네. 음, 어,
네, 너무 좀 과감하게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청년이니까 가능하죠.
아, 저는 청년을 대변해야 되니까요.
괜찮아요. 네. <laughs> 네네네.
네.
그럼 진짜 청년위원장님께 궁금한 걸 이제 좀 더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청년위원장님이 보시기에 지금 청년들이 겪고 있는 그럼 가장 큰 문제는 뭘 것 같아요?
청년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물어보시면 제가 사실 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네. 왜요?
이게 뭐냐면 청년들은 문제가 없는 게 없습니다.
아,
병원으로 따지면 거의 종합병원 수준이죠. 그리고 청년들의 문제를 2030으로 묶는 것 자체부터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20대 초반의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중반, 후반이 가지고 있는 문제, 30대 초반, 30대 후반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혁격하게 다릅니다.
네. 네. 그쵸.
그런데 그거를 2030 전체의 타이틀로 묶어가지고 문제를 물어보시기 때문에 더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느끼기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세분화해서 청년들의 문제를 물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무엇이냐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사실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힘들죠.
음. 네네네. 그쵸.
네. 먹고 사는 문제, 결국에는 돈을 버는 행위, 경제적 활동 이런 것들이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국가가 나서서 정치가 좀 나서서 청년들이 좀 먹고 살 수 있는 미래를 좀 생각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뭐 질문의 논지와는 조금 벗어날 수도 있겠지만 사실 방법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이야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그렇게 답변 드렸습니다.
네네. 네. 네. 청년의 문제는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처럼 가장 큰 문제는 경제적인 문제겠지만 단지 또 경제적인 문제만은 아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경제적인 문제 외에도 조금 더 깊은 문제라든지 다른 문제도 있을까요?
청년의 문제가 대한민국 대다수가 청년이죠. 예, 왜냐하면 경제활동을 하고 생활활동을 하는 인구는 20대부터라고 시작을 한다고 하면 45세까지 하면 대부분이 청년이겠죠.
그쵸.
근데 뭐 청년들의 문제가 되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지금 뭐 뉴스만 보더라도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고, 이 청년들을 구제하겠다고 청년들에게 손을 내미는 정치인들도 굉장히 많고, 근데 사실 저희 청년들끼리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하더라도 뭔가 시원하고 확실한 정답을 찾긴 힘들어요.
네.
왜냐하면 이거는 저희 청년 세대들이 이야기를 해가지고 바뀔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국가가 나서서 국가 전반의 문제들을 좀 해결해 나아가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꼭 어느 한편에는 좀 청년들의 손을 끝까지 잡고 가주는 그런 모양새가 필요합니다. 사실 제가 조금 시원하고 좀 뭔가 이렇게 확실한 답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추상적으로밖에 답변을 드릴 수 없는 게 지금 현재 좀 사회 상황인 것 같습니다.
상황이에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해결책이라는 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해결책이 없으니까 지금 계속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고요.
네,
요즘 청년들이 이렇게 정치에 관심이 있으면 좋겠는데 관심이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있으신 분들은 아주 일부인 것 같고, 제가 느끼기에는 좀 그렇더라고요.
안타깝죠. 네,
제가 저는 이렇게 보도자료나 이런 걸로 통해서 보기만 하지만 그래도 이쪽도 싫고 저쪽도 싫고 청년들이 좀 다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세요?
답은 이미 이전에 했던 말들로도 충분히 가능하죠. 청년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는 이유는 정치가 내 삶을 지켜준다는 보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 부분이 가장 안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는 정치만이 해결을 해줄 수가 있어요. 저는 단언컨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청년 개인이 열심히 활동을 해가지고 사회 전반적인 문제와 분위기를 다 바꾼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요.
네.
개인이.
그럼 국가가 나서서 사회의 울타리망을 좀 바꿔주고 청년들 세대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분위기를 형성해 주는 것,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번 뭐 여러 가지 시끄러운 일들이 굉장히 대한민국에 많이 있었죠. 그래서 청년들이 좀 거리로 좀 나와서 뭐 이것저것 뭐 굉장히 뭐 응원복 문화라든지 굉장히 재밌는 문화들이 많이 생기기도 했었고, 근데 이 정치에 관심이라는 게 특정한 이슈로 인해서 끝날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청년들이 좀 관심을 가지면서 정치적인 좀 활동과 참여를 통해서 국가가 조금 더 발전될 수 있고, 청년들이 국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좀 하고 있다, 목소리를 내고 있다, 우리들이 너희들을 위해서 손을 좀 내밀겠다라는 인식을 좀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럼요. 네. 근데 생각해보면 뭔가 바뀌는 순간은 그런 청년들이 나왔을 때였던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이게 또 청년 정치와 대립이 되는 말이에요. 아까 계속 얘기하셨지만 기성.
기성.
네, 기성세대, 기성정치 이렇게 얘기를 또 할 수가 있잖아요.
그니까요.
네, 근데 세대 간의 정치적 갈등, 네, 그런 갈등이 실제로 존재하나요? 뭐 기성세대와 기성정치와 청년 정치의 갈등이 존재하나요?
존재하지 않길 바라는 게 진심이기는 한데, 사실 기성정치와 청년정치의 갈등은 사회 문제로 보는 기보다는 저와 저희 아버지를 보면 됩니다.
네. 아, 네.
나와 우리 어머니.
갈등 있다.
있다.
<laughs> 있다, 있다.
<laughs> 바로 아시잖아요.
있다, 있다.
네, 그런 작은 갈등들이 결국에는 사회 문제 전반적으로 넓혀지게 되는 거고 확대되게 되는 거고, 그런 갈등들을 조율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저는 사실 저희 부모님 세대가 역전의 세대라고 생각합니다.
음.
대한민국을 이끌고 이 대한민국이 국가적 반열에 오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졌던 역전의 세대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저희 청년의 세대들은 미래를 준비하는 세대.
어.
우리가 우리 밑에서 자라나고 있는 10대들, 그런 친구들을 좀 먹고 살 수 있는 먹을거리를 만들어주는 그런 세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고생은 해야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게 기성세대와의 마찰을 최대한 좀 줄일 수 있고, 우리는 우리로서 존재하고 우리는 우리로서의 목적과 가치가 분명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사는 게 오히려 기성세대 분들과 부모님 세대 분들과 마찰을 줄이는 방법 같아요.
음.
우린 이랬는데 아버지들은 그랬잖아요 부터가 좀 문제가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 뭐 기성세대를 이렇게 뭐 적으로 돌린다거나 그러고 싶진 않고요. 충분히 이해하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아, 네, 저도 그렇습니다.
네네. 여러분, 네.
네네.
지금 말이 저희가 지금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저희 다 좋아요. 네, 저희 다 좋아요.
네, 어머니 사랑합니다.
네네.
네.
네, 다 좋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실제로 이게 지금 너무 어려운 문제라서 네, 여기까지만 물어볼게요.
그렇죠. 네네.
조금 더 청년 문제로 돌아가서 물어본다면 청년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가장 시급한 정책은 그럼 뭐가 있을까요?
청년을 위해서 시급한 정책 한 2,000가지 정도가 생각이 나는데 <laughs> 뭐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정책을 딱 집어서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지역마다의 청년 정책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네. <laughs> 네. 음.
그리고 지역마다 청년들이 필요로 하는 정책들도 굉장히 좀 다르고요. 근데 저희 광주를 좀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광주 같은 경우에는 인재풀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죠. 왜냐하면 그 이유는 수도권 중심 현상.
네.
수도권으로 인재들이 빠져나가는 건 당연히 지역에서 먹고 살 수, <laughs> 아니요, 예, 예, 지역도 굉장히 힘쓰고 노력하고 있지만 뭔가 양질의 일자리가 지역에서 마련되지 못하는 현상들이 분명하게 존재를 하죠.
받쳐주지 않았기 때문이지. <laughs> 어머나, 나 실언을 했네. 실언을 했어. 네. <laughs> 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타파하기 위해서 지역의 청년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데 조금 집중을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기업들이 지역에서 좀 먹고 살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인재들이 지역에서 정착하고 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굉장히 필요하죠. 그래서 청년 정치인들이 굉장히 광주에 많습니다.
네.
시구 의원님들 등 중에서도 청년에 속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분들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계세요. 단지 그 청년이라는 이 단어로 그 정책을 묶으려고 하지 않으실 뿐. 왜냐하면 청년으로 정책을 묶은다는 게 굉장히 도전적인 겁니다.
네네.
왜냐하면 청년으로 묶어버리면 그로 인해서 오는 뭐 좋은 효과도 있겠지만 굉장히 안 좋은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청년이 아니라 광주 시민 전체를 대상으로 했을 때 광주 시민 안에 청년이 들어갈 수 있는 자연스러운 정책들이 필요한 거죠.
네. 네네.
그리고 저도 그 부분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하나만 얘기한다면?
사실 이게 또 설명하면 길어질까 봐 제가 제일 공감하는 거 딱 하나, 양질의 일자리가 필요하다.
네. 아니, 요즘 제일 공감하는 거 딱 하나만 얘기한다면? 네. 네.
그래서 청년 기업 인증제도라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뭐지? 궁금하다.
근데 이게 말씀을 조금 드리면 진짜 이야기가 길어지는데 청년 기업이라는 걸 인증을 받게 되면 그 광주시에서 이렇게 주는 혜택 같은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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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갑자기 너무 반갑잖아.
너무 반갑잖아.
네.
근데 청년기업 인증받은 업체가 광주에 3개밖에 되지 않아요.
<laughs> 네.
이 말의 역설은 그만큼 혜택이 많지 않다라는 거죠.
어디서 받아요?
역설적으로 이제 뭐 여성 기업이라든지 뭐 장애인 기업이라든지, 물론 여성과 장애인 기업 혜택 필요합니다.
네. 그럼요.
저는 굉장히 여성 기업도 사랑하고 장애인 기업도 다 사랑하지만, 네, 다 사랑합니다.
네네네. 네. 여성 사랑합니다. <laughs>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청년 기업만 이렇게 좀 혜택을 더 주라, 뭐 여성 기업에 준하는 혜택을 요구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청년 기업은 조금 좀 이렇게 좀 혜택이 많지 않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비교적, 상대적, 그렇지 않느냐?
비교적 아니고 상대적.
그러면 상대적으로. 아, 네네.
예, 비교는 하지 않습니다.
네네.
네, 상대적으로 좀 그렇지 않느냐.
상대적. 네. 아, 그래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다. 뭐, 요 정도.
네네, 그렇습니다.
그죠? 아, 근데 저도 좀 아쉽네요. 저도 거기 들어가고 싶긴 한데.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주변에서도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들으시잖아요. 사실 실제로 막 주변 청년들 얘기도 들으시고 뭐 이제 위원장님 생각도 있으시고 이럴 것 같은데 방금 얘기하신 이런 청년 정책이 바로바로 되면 좋은데 청년 정치인들이 사실 그렇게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네.
그렇게 큰 힘이 있어 보이진 않거든요.
솔직히 더 이야기해 주셔도 돼요. 저희 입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라.
저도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네.
폭탄을 일찍으로 돌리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게 막 힘이 있어 보이고 막 파워풀하고 이렇게 파워가 좀 있어 보이진 않으세요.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뭐 시구에 저희 의원님들이 많이 있다고는 하시지만 그렇게 파워가 있어 보이진 않고, 이제 위원장님이나 아니면 뭐 지방 또 뭐 혹은 중앙에 있는 청년들이 뭔가 정책을 시도하려고 했을 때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런 의미로 뭐 하려면 어떠한 절차나 뭐 이런 걸 좀 거쳐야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절차의 문제라기보다는 청년 정치인들이 더 많아져야겠죠.
네. 아,
예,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집단 지성이라는 거, 조직을 이루는 주류가 되지 않는다면, 그렇죠.
규모를 키워야 된다.
피지컬을 키워야 됩니다. 저처럼, 예, 저처럼 피지컬을 좀 키우셔야 되는데, 사실 그런 피지컬을 키우기 위해서 동반되거나 제반되는 여러 가지의 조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네. <laughs>
근데 그 조건들을 청년이 뚫고 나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청년 정치인들은 조금 더 날것의 표현으로 말씀을 드리면 돈도 필요하고 시간도 필요하고 우리는 결혼도 해야 되고 애도 낳아야 하는데 언제 정치를 하겠어요?
그럼요. 네. 네. 자기 개발도 해야 돼.
그렇죠.
<laughs> 네.
힘들어요. 힘듭니다. 그래서 청년 정치인들이 이 정치라는 이 카테고리 안으로 들어오는 게 쉽지가 않죠.
아.
그런 것들이 해결이 되지 않는데 내가 누군가를 대변하거나 누군가를 위해서 노력하겠다? 사실 그거는 되게 공격적인 말 아닐까요? 괜찮아. 네가 하는 모든 행동들, 네가 하는 생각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굉장히 빛이 나는 일이라고 하면 네가 못 먹고 살더라도 해봐야 되는 게 맞아.
그걸 왜 강요하냐고.
그니까요. 저는 그래서 사실 제 선배 정치인 분들도 계시고 제 후배도 계시고 뭐 친구 또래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무조건적으로 너의 삶을 깎아먹으면서 정치를 해봐라는 말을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좀 청년들을 지켜줄 수 있는 법안들, 청년들이 정치에 좀 참여할 수 있는 법안들, 그런 법안들을 가까운 나라에서 조금 배울 부분들이 있다면 저희들이 좀 가지고 와서 저희 나라 정책에 또 맞게끔 바꿔가지고 좀 발의도 좀 하고, 그런 부분들을 지금 현재 필드에 있는 선수분들께서 많이 좀 노력을 해주셔야 될 필요성은 분명하게 있죠.
네. 제가 계속 얘기를 들어보면서 아, 진짜 고민이 좀 많으시겠구나. 그리고 고민이 지금 많이 있으시구나라는 거를 제가 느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laughs> 고민이 많으시겠구나.
네네.
그것도 또 느껴지긴 하는데, 그리고 끊임없이 이제 자기 이야기도 정치권이나 뭐 사회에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사실.
네네.
근데 위원장님이 그럼 가지고 있는 정치 철학이나 내가 이거는 좀 지켜야겠다, 나만의 원칙이나 이런 게 좀 있나요?
제가 절대 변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가장 작은 힘으로 가장 많은 걸 바꿀 수 있는 건 정치밖에 없다. 사실 이게 저희 할아버지가 저에게 해주셨던 말입니다.
정치가 대단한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절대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닙니다. 흔들리지 않는 뚝심도 있어야 되고, 저는 이렇게 표현을 좀 많이 하거든요. 알량한 정의감. 뭐 엄청 대단한 정의감보다 절대 누군가하고도 타협하지 않을, 어떤 불의와도 타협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알량한 정의감. 저는 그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부도 3대를 못 가고 가난도 3대를 못 간다라는 옛날 말이 있지만 좋은 사람들끼리에서도 문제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누군가에게 좀 진심을 전하려면 기본적으로 저부터가 그런 진심으로 상대방을 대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정치 철학을 특별하게 어떤 거라고 딱 말씀을 못 드리겠는 게, 저는 공감하는 정치, 상대방이 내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을 좀 한 문장으로 표현을 조금 드리자면, 이거 총학생회장 할 때부터 가장 많이 썼던 문장이기는 한데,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치인들이 매 순간 보일 수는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어느 날 우리 아이가 걷고 있는 길에 보도블록이 튀어나와 있는 걸 깨끗하게 고쳐져 있다면 그건 누군가가 관심을 가졌다라는 의미겠죠. 네, 그런 것들이 필요하듯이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있는 정치, 좀 그런 정치를 해보고 싶다라는 게 저희 정치 철학이자 가치입니다.
아, 벌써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끝이 났는데, 네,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KCTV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KCTV 시청자분들 오늘 너무 좋은 자리에서 너무 좋은 계기로 청년들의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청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광주광역시, 청년들이 활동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밀알이 될 수 있는 그런 청년위원장이 되겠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 정평호 청년위원장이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현장인터뷰 이 사람에서는요, 정평호 청년위원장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 청년은 더 이상 미래의 주인공이 아닌 지금 변화를 만들어가는 주체로 살아가고 있는데요. 일자리, 내 집 마련, 인간관계 진짜 힘들잖아요. 버겁게 느껴지는 노력하면 된다는 말 대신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로 우리 광주 청년들이 진짜 미래의 주인공이 되기를 KCTV 광주방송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